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전라북도 순창군에 위치한 개간 및 건축이 가능한 임야입니다. 주소는 전북 순창군 금과면 장장리 산 50번지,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931평, 감정가 16,010,800원, 평당 17,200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4월 26일 남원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임야의 모습입니다. 포장 도로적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등고선 간격이 넓기 때문에 경사도는 완만하게 보입니다. 준보전 산지로 개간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간 후 밭으로 경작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물건이고요. 임야 주위에는 전답이 혼재하는 농림지역입니다. 주변에 시골 마을도 혼재하고 있고요. 담양에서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고 광주에서도 차량으로 약 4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접근성이 좋은 물건입니다. 평수는 931평으로 건축 및 개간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말에 세컨하우스 부지나 주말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순창군 금과면 장장리 산 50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